안녕하십니까, 유현수입니다. 오늘 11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미사리 조정경기장의 일출은 어떤 모습인가, 또 한 달 정도만 있으면 새해가 밝아오는데 그때 일출은 어떻게 담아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오늘 아침에 새벽 한 6시 반쯤에 이곳 조정경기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7시가 다 돼가는데요. 저 멀리 여러분들 보이시죠? 해가 뜨는 모습이 보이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서 해 뜨는 모습이 어떻게 올라오는지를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좀 춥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일출 포인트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추워 죽겠네요. 이쪽에서 동쪽은 더 왼편으로 옮겨야 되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조정경기장 저 동편에 가서 위로 올라가면 팔당대교가 보이는 곳이 있어요. 그쪽에서 일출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해가 뜨는 방향 포인트를 찾아서 급히 자리를 옮기고 있습니다. 이쪽이 맞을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근데 저기 보이시나요? 포인트를 여기서 찾아야 되겠네요. 팔당대교를 바라보고 일출 장소 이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일출 잘 보셨나요? 구름에 가려가지고 조금 아쉬웠어요. 요 포인트를 찾았으니까 제가 이제 새해 첫날에 어디에서 해가 뜨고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들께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왕 나왔으니까 오늘 아침에 미사리 조정 경기장은 어떤 모습인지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대리만세 대리만족, Let's go!
다시 이 가을에 비껴가는 바람에도 흔들리는 마음을 봅니다. 다시 이 가을에 낙엽 하나 떨어져도 외로운 마음 쌓여만 갑니다. 모두가 떠나는 모습만 보이는 이 가을에 어느 것 하나 머물지 않아도 아, 당신은 영원히 내 곁에 있을 줄 알았는데 다시 이 가을에 그날처럼 다가오는 그대 모습 떠나지 않아요. 모두가 떠나는 모습만 보이는 이 가을에 어느 것 하나 머물지 않아도 아, 당신은 영원히 내 곁에 있을 줄 알았는데 다시 이 가을에 그날처럼 다가오는 그대 모습 떠나지 않아요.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